코스모스, 승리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사 장 전체입니다. 본문이 좀 긴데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한마디입니다. 은혜란 자격 없는 자에게 값없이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이다. 오늘 말씀은 언약궤에 대한 잘못된 신앙 때문에 전쟁에서 패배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문단별로 내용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투에서 패한 이스라엘이 언약궤 공수작전을 펼쳐 실로에서 진영으로 언약궤를 가져오는 데 성공한다. 육 절부터 십일 절, 언약궤에 대한 두려움에 각성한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스라엘이 언약궤를 빼앗겼고 예언대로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었다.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 언약궤를 빼앗겼다는 소식을 들은 엘리가 사망한다. 또 비느하스의 아내가 죽는다. 총체적으로 비참한 상황이다. 요약하면 언약궤 공수작전에 성공하면 승리할 수 있을 거라고 헛짚은 이스라엘이 그동안의 불순종들에 대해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 내용입니다. 그럼 본문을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말을 하면 온 이스라엘이 귀를 기울여 들었다. 그 무렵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모여들었다. 이스라엘 사람은 블레셋 사람과 싸우려고 나가서 에벤에셀에 진을 쳤고 블레셋 사람은 아벡에 진을 쳤다. 블레셋 사람이 전열을 갖추고 이스라엘 사람을 치자 치열한 싸움이 벌어졌다. 이스라엘은 이 싸움에서 블레셋에게 졌고 그 벌판에서 죽은 이스라엘 사람은 사천 명쯤 되었다. 이스라엘의 패잔병들이 진으로 돌아왔을 때 장로들이 말하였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가 블레셋 사람에게 지도록 하신 까닭이 무엇이겠느냐? 실로에 가서 주님의 언약궤를 우리에게로 모셔다가 우리 한가운데 있게 하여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하여 주시도록 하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실로로 사람들을 보냈다. 그들이 거기 그룹들 사이에 앉아 계시는 만군의 주님의 언약궤를 메고 왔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올 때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함께 왔다. 주님의 언약궤가 진으로 들어올 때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땅이 진동할 정도로 크게 환호성을 올렸다. 블레셋 사람이 그 환호하는 소리를 듣고 저 히브리 사람의 진에서 저렇게 환호하는 소리가 들리는 까닭이 무엇이냐 하고 묻다가 주님의 궤가 진에 들어갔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았다.
블레셋 사람이 두려워하면서 말하였다. 이스라엘 진에 그들의 신이 들어갔다. 그래서 그들은 외쳤다. 이제 우리에게 화가 미쳤다. 일찍이 이런 일이 없었다. 우리에게 화가 미쳤는데 누가 저 강력한 신의 손에서 우리를 건질 수가 있겠느냐. 그 신들은 광야에서 온갖 재앙으로 이집트 사람을 쳐서 죽게 한 신들이다. 블레셋 사람들아, 대장부답게 힘을 내어라. 그렇지 않으면 히브리 사람이 우리의 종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그들의 종이 될 것이다. 너희는 대장부답게 나가서 싸워라. 그런 다음에 블레셋 사람이 전투에 임하니 이스라엘이 져서 제각기 자기 장막으로 달아났다. 이스라엘은 이때 아주 크게 져서 보병 삼만 명이 죽었다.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이때 전사하였다. 어떤 베냐민 사람이 싸움터에서 빠져나와 그날로 실로에 이르렀는데 슬픈 나머지 옷을 찢고 머리에는 티끌을 뒤집어 쓰고 있었다. 그 사람이 왔을 때에 엘리는 길가 의자에 앉아서 길을 내다보면서 마음속으로 하나님의 궤를 걱정하고 있었다. 그 사람이 성읍에 이르러서 소식을 전하니 온 성읍이 두려워하며 슬피 울부짖었다. 엘리가 그 울부짖는 소리를 듣고 물었다. 저 소리가 무슨 소리냐? 그 사람이 급히 달려와서 엘리에게 소식을 전하였다. 그 무렵 엘리는 아흔여덟 살 된 노인으로서 눈이 어두워져서 앞을 거의 볼 수 없었다. 그 사람이 엘리에게 말하였다. 저는 전쟁터에서 도망쳐 나온 사람입니다. 전쟁터에서 오늘 도망쳐 오는 길입니다. 엘리가 물었다. 젊은이, 무슨 일이 일어났소? 소식을 전하는 그 사람이 대답하였다. 이스라엘 백성은 블레셋 사람 앞에서 도망쳤고 백성 가운데는 죽은 사람이 매우 많습니다. 제사장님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전사하였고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궤에 대한 소식을 전할 때 엘리는 앉아있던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으로 쓰러져서 목이 부러져 죽었다. 늙은 데다가 몸까지 무거웠기 때문이다. 그는 마흔 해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로 있었다. 그때 엘리의 며느리인 비느하스의 아내는 임신 중이었으며 출산할 때가 가까웠는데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고 자기의 시아버지와 남편도 죽었다는 소식을 듣자 갑자기 진통이 일어나 구부리고 앉은 채 몸을 풀었다. 그러다가 그는 거의 죽게 되었다. 그때 곁에 서 있던 여인들이 아들을 낳았으니 걱정하지 말아요 하고 말해주었다. 그러나 산모는 대답도 없고 관심도 보이지 않다가 그 아이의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지어주며 이스라엘에서 영광이 떠났다 하는 말만을 남겼다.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데다가 시아버지도 죽고 남편도 죽었기 때문이었다. 거기에다가 하나님의 궤까지 빼앗겼기 때문에 이스라엘에서 영광이 떠났다고 말했던 것이다. 아멘. 언약궤는 말 그대로 언약을 담은 궤, 상자입니다. 그러나 언약이라는 건 물건이 아니어서 어딘가에 담을 수 없죠. 그렇다면 언약궤 안에는 무엇이 담겼을까요? 간단히 말하면 공문서가 담겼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맺은 언약을 상징하는 모세의 십계명 돌판이 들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언약궤는 언약을 상징할 뿐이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 그 자체는 아닙니다. 하나님은 더더욱 아니죠. 오히려 언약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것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이스라엘의 삶 가운데서 드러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언약궤 자체를 의지합니다. 삼 절에서 보면 장로들이 언약궤가 진영 안에 들어오면 하나님이 승리를 주실 것이라고 말하며 언약궤 공수작전을 실시합니다. 이건 하나님을 도깨비 방망이 정도로 생각하는 타락한 신앙이자 우상숭배죠. 그럼 타락하지 않은 신앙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신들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고 그 은혜에 맞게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십계명 서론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건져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 이것은 열 가지의 계명보다도 더 우선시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것, 그것이 모든 계명보다 앞섭니다. 기독교 신앙의 원리는 다음과 같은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이러이러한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이러이렇게 산다. 하나님으로부터 이러이러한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이러이렇게 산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타락을 피해갈 수 있습니다. 반면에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이러이러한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이러이렇게 산다라는 문장을 이렇게 바꿔버린 것 같습니다. 이러이렇게 살아야 하나님으로부터 이러이러한 은혜를 받는다. 그래서 그들은 언약궤를 가져오려고 합니다. 언약궤를 가져와야 하나님으로부터 승리라는 은혜를 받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진실은 이것이죠. 하나님은 이미 이스라엘이 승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그들이 뭔가를 잘못했기 때문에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징계하고 계신 것이죠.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음과 같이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승리를 주기를 원하시는 것을 저희가 압니다. 그러나 저희가 패역하여 패배했습니다. 주님, 저희의 잘못을 바로잡고 다시 주님과 함께할 수 있게 돌봐 주옵소서. 저희와 맺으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저희에게 부디 승리를 주시옵소서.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이러이러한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이러이렇게 산다 라는 태도에 합당한 기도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언어로는 언약이라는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회개하며 산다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출애굽하여 주신 언약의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고 전쟁에서 패한 원인을 자신들의 불순종에서 찾아 회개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언약궤 공수 작전을 펼칠 뿐이죠. 이것은 앞서 말한 대로 은혜를 모르고 자신들의 행위를 강조하는 율법주의적 신앙관이라는 데서 문제가 있지만 또 하나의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를 상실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건네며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말씀은 단지 우리가 지켜야 할 계명을 초월합니다. 말씀은 하나님과 우리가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며 동행할 수 있게 해주는 대화입니다. 말씀에 의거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의 방식을 알고 또 우리 편에서는 하나님께 기도로 아뢰 수 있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은 우리도 하나님에게 말을 건넬 수 있다는 사실을 내포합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우리의 말씀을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죄악과 불순종이 너무 커서 도무지 하나님께 간구로 기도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구약 성서 후반부의 소예언서들은 이러한 상황을 배경으로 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회복시켜줄 중보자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변치 않는 영원한 말씀 중보자이자 메시아이신 잃어버릴 수 없는 영원한 언약궤가 있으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에 관한 복음은 우리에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부활할 수 있는 영원한 진리라는 은혜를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적용 지점을 포함하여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예수님과 승리하자. 아멘. 오늘 찬양은 제이어스의 승리하였네입니다. 반복적으로 예수님과의 승리를 선포하시며 은혜 아래 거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코스모스.